죄수들의 최후, 흉악, 끔찍한 범죄를 저질러 사형 선고를 받아 형을 기다리는 사형수들이 오는 이 교도소를 정부는 놀이공원으로 꾸며 사형수들의 형 집행 전 일생 마지막 즐거움을 선사하고자 합니다. 교도소에 최소 천 명 이상의 죄수를 유치하세요. 단 한순간이라도 교도소 등급을 칠백 아래로 떨어뜨려서는 안됩니다. 우리 죄수들을 모아야겠죠? 죄, 죄수들을 모아야 되는 목표예요. 우리 지금 영 명의 죄수 있고, 맞다, 이거 트위치 통합 켜놓을게요. 그리고 설정 가서 죄수 이름을 팔로우 이름을 따서 붙이기, 죄수 이름은 트위치 채팅 접속자 이름을 따서 붙이기. 오케이, 확인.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요. 일단 이게 공원 입구가 두 개예요. 공원 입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그 다음에 지하로 내려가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여기서 나오는구나. 여기, 여기 이쪽에서 이어져 있죠. 이쪽에. 이거 먼저 길부터 이을게요. 왜냐면은 지금 크로스 돼 있잖아요. 길이 이쪽이랑 이쪽이 안 이어져 있잖아요. 근데 이쪽에서 들어온 애들이 이쪽으로 나가고 싶어하는 애들이 있어요.
단두대 처형을 난사하던 로베스피에르는 단두대에서 처형당했다.
그 다음에 <laughs> 이쪽으로요.
공원으로 이지붐을 즐기던 펀가는 그렇다면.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그 다음에 일단 음, 모노레일이 있네. 모노레일. 모노레일. 일단 기구가 뭐 있나 봅시다. 모노레일 있고요. 모노레일 사이클, 삐뚤어진 집, 관람차, 메이즈, 회전목마, 골프. 우리 죄수들을 위한 복지시설이 굉장히 많죠? 롤러코스터도 굉장히 많네요.
죄목, 모험하게도 펀즈의 오금을 들어버린 죄 사형.
그 다음에 물놀이구도 있어. 근데 물이 없죠? 물이 없으니까 물놀이구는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일단은 생각 어 잠깐만 일단 일단 상점이 핫도그랑 <laughs> 커피랑 안내서 병 화장실 뭐가 없는 것 같은데? 에이티엠기가 없긴 한데 이거 천 명밖에 안 모은 거니까 아마 그렇게 안 오를 거예요. 에이티엠기 없어도. 일단 연구는 보면은 지금 일단 어 근데 개발할 수 있는 거 그렇게 많이 없다. 물놀이구는 빼놓을게요. 정상기금을 해놓고 그 다음에 교도소 문 열고요. 열려있구나. 교도소 열기명 써있죠. 어 잠깐만, 이거 공원 입장료 미션인가? 아, 공원 입장료네? 그럼 이제 아무것도 없으니까 일단은 기구부터 지어요. 기구 올려가지고 공원 같이 뻥튀기 시켜야 되거든요. 일단 감시탑을 먼저 지을까요? 감시탑? 감시탑을 감시탑을 어디다 지어야지? 약간 대각선에 있어야 잘 멋있을 텐데.
얘들아, 다른 건 모르겠고 그 주변 사람 구토하게 만드는 놈 이름이 뭐였냐?
여기다가
그걸로 아이디 파서 들어와서 펀가 괴롭히.
돈 이쪽으로 돈 내고 감옥 가는 최첨단, 최첨단 아니고 최신 유행이 될 거예요. 이것도 입구 여기다 만들고요. 출구 여기다 만듭니다.
들어오는 건 사형수요. 나가는 건 사형 집행입니다.
그 다음 테스트하고요.
그리고 사형 집행당한 사람은 천국의 탈슨에서 우산 이십 달러의 지옥행.
오, 위험했죠? 팔십육으로. 그 다음 대기줄. 음악이 없어 너무 심심하다. 빨리 음악 틀어야겠죠? 대기줄은 뭐 이 정도만 해주고
똥오줌 성태 잡혀오나 보자.
올라가서 안 돼요. 그거, 그거 뭐지? 그 실제 있는 다른 방송하시는 분이더라고요. 나 몰랐는데. 그래서 웬만하면 언급 안 하려고. 웬만하면 이거 언급 안 할 거야 이제. 올라가는 길 만들고요.
아이고, 잘못했다. 헷갈리죠 굉장히. 어디야? 여기구나. 이쪽 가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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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능 이 주일 남았는데 죄수 재수 재수 거리면 어떻게 니 시나리오 이트한 것처럼 수능 이트하라는 거냐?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하나 둘 문 열어주고. 가격이 무료예요. 이게 입장료 받을 수 있는 미션은 가격 무조건 무료예요. 일단 음악을 틀어야겠죠? 테크노 스타일 좋다. 테크노 스타일. 사람들 오겠죠? 감옥에 사람들이 아니고 죄수들이죠. 지금 영 죄수, 교도소에 있는 죄수 수 영 명. 교도소 등급 이백칠, 이백구십칠이에요 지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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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버나드 D. 버나드 D.
펀가야 나도 잡아가죠 엉엉.
어, 이름 바뀌었어. 이름 봐봐. 케이에스더블유아이에스 십이. 우리의 첫 번째 죄수입니다. 잠깐만요. 이거 설정 가서 이거 팔로우만 달라, 아, 팔로우 말고 이거 접속자만 따서 붙이게 해야지.
수능 일주일 남은 친구가 이 방송을 봐.
오, 이거 봐요. 벌써.
가서 링딩동, 아뮬맨, 픽미업, 멸공의 횃불, 날아라 슈퍼보드 들어라.
벌써, 벌써 교도소에 있는 죄수 수 열한 명이에요. 벌써 열한 명입니다. 열한 명. 죄수가 올라오고 있죠? 그 다음에 죄수들을 위한
앙슬레디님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쪽.
둘, 하나, 둘. 죄수들을 위해서 휴지통이랑 이런 거 깔아주고, 그 다음에 먹거리 상점 이런 거는 지하에다 넣자. 지하에다가 이 길 좀 넓게 해요. 이쪽으로 해서 아, 한 칸, 두 칸, 하나, 둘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쪽도 가서 하나 쭉쭉쭉쭉쭉 이어주고, 옆 밑에다가 핫도그 가게 이런 거 다 지하에다 넣어버려. 아, 이거 너무 낮아서 안 된다. 보도가 너무 낮아서 안 돼. 그러면은 방법이 있죠?
어차피 다 사형수인데 목표 달성하면 폭발엔딩 가자.
하나, 둘. 안 돼요. 내가 사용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사용 집행인이 아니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거는 내려주고요. 그 다음에 핫도그 가게를 여기다가 만들 건데, 이어졌나 이거? 이어진 건가? 나도 헷갈린다. 오케이, 이어졌어요. 핫도그 가게. 그 옆에는 커피 가게 만들고요. 그 옆에는 화장실.
아뮬맨 아뮬맨 그대여 따라디 따라라 오늘도 핑미 핑미 픽미업 치키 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나쁜 짓을 하면은 링딩동 링딩동 링디기디기 링딩동.
들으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오, 이거 봐요! 상 받았어! 벌써 상 받았어! 시작하자마자 가장 안전한 교도소 상! 너무 안전하죠? 벌써 상 받았습니다. 우리 안전한 교도소 상 받았, 받았고요. 그 다음에 내려가서 여기다가 또 이렇게
오늘의 정보, 천구백구십오 년 지존파 사건 가해자 여섯 명에 대한 사형이 집행되었다.
검은색.
그리고 오늘 백만 기들이 사형당할 예정이다.
<laughs> 아니에요. 천 명만 모으면 목표 끝나기 때문에 백만 명까지는 안 돼요. 올라가서요. 올리고요.
사람이 전혀 안 죽는 교도소라서.
구상 가격 올려줍니다. 올려주고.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다. 근데 사실, 사실 죄수들 우산, 죄수들한테 우산도 보급해주는, 물론 유료 보급이긴 하지만 아무튼, 어, 이거 가격
두들 제휴 풀리면 비트 배지 못 받는다고 그래서 재빨리 비트 싸버림. 커지는 하트 빙글빙글 도는 하트 하트 장식 하트 두 개 빨간색 하트 하트 눈 얼굴.
저거 다 읽어주는구나. 이모, 이모티콘. 빨리, 빨리 이거, 뭐야. 입장료 올려줘야 돼요. 어, 입장료 빨리 올립시다. 입장료.
아몰랑 이거나 받아라.
이거나 받으라고 하죠. 우리 입장료 삼만 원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놀이기구 하나밖에 없지만 삼만 원 들어옵니다. 삼만 원 들어옵니다. 오, 얘 벌써 나가네? 왜 나가지 얘는? 아, 나간 거 아닌데 나가는 길 못 찾아서 그래 이거. 그리고 쿠사, 쿠사마온 삼백이.
당신은 내 맘을 영접. 앙슬레디님 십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쿠사마온 삼백이. 오, 굉장히, 오, 교도소 등급이 칠백 아래로 떨어졌어. 왜 떨어졌지? 잠깐만. 왜 떨어졌지? 잠깐만, 잠깐만. 생각, 생각. 피곤해. 안 돼서.
야 그래도 다행인 게 교도소여서 특정 사람을 언급할 구치소와 달라서 정말 다행인 것 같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지금 긴급한 상황이에요. 긴급, 범퍼카, 범퍼카 진짜. 지금 좀 긴급한 상황이에요. 왜 긴급하냐면은 공원 등급이 칠백 아래로 떨어졌잖아요. 저거 떨어졌는데 복구 못 시키면은 게임 오버예요. 게임 오버 됩니다. 빨리 복구시킵시다. 이쪽 가서 이것도 지워놓고 범퍼카 오픈. 굉장히 신나는 비트가 막 나오기 시작했죠? 비트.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해서 문 열었죠?
교도소 안에 범퍼카 있는 거니까 범벅하냐? 하하하.
뭐가 하하하예요. 그 다음에 지금 공원 등급 올라왔나 볼까요? 공원 등급이 지금
만세, 펀즈이누 채널에서 회원님의 사 개월 기념이라 매, 도, 팩 주세요.
매도해달라고 하죠? 공원 등급이 공원 등급이 지금 육백육 올라갔어요. 교도소 등급, 공원 등급이 아니고 교도소 등급이죠. 육백육, 육백삼십이, 칠백까지 올리면 됩니다. 육백삼십. 피곤해하면은 도, 뭐야, 벤치 좀 깔아주면 되긴 해요. 근데 사실 벤치 좀 깔아주고, 근데 피곤해하면 그냥 나가라고 하면 돼. 사실 밥 먹여도 되고요.
일남편도 무시하는 자본력을 가진 펀즈 그는 대체
교도소 육백, 육백구십팔, 교도소 등급 육백구십팔입니다. 육백구십팔, 육백구십팔. 출소가 자유로운 교도소예요. 굉장히, 굉장히 독특하죠?
돈에 받은 걸 돈으로 알려주는 메타.
교도소, 교도소 등급이 아직도 칠백 아래로 떨어져 있습니다. 이 주 이내에 다시 교도소 등급을 올리지 않으면은 교도소가 폐쇄될 것입니다. 라고 하죠. 하지만 지금 육백팔십삼입니다. 지금 우리 엔터테인먼트를, 아 맞다, 엔터테인먼트가 아니고
야 근데 진짜 그 구토빌런 이름 뭐였어? 아무리 찾아도 안 나와. 내가 틀딱이라 그런가.
무슨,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그 이거 경비원은 지금 쓸데가 없거든요. 지금 월급, 월급부터 비싸. 그러니까 엔터테인먼트에서 어, 로마 전사 복사하자. 로마 전사 복장 코스프레 한 경비원이. 어, 모션 시뮬레이터 했다.
허억 열마 넌 후원 감사합니다. 당신은 내 맘이 백 점.
모션 시뮬레이터 엄청 가성비가 좋은 그 공간 대비 이게 좋아요. 모션 시뮬레이터는 여기다가 였다가 여기다 짓고요. 입구 출구, 그 다음에 하나 더 지어요. 모션 시뮬레이터 더블이죠. 입구 출구. 그 다음에 테스트하고 하나는 영화 바꿔줘요. 하나는 비행사의 복수사, 하나는 스릴 라이더. 테스트하고요. 문 열고 문 열고 대기주로 이거 한 칸씩만 해주고요. 잘 안 보이죠? 하나 둘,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길 만들어줍니다. 길. 됐다. 길 만들었죠? 그 다음에 또 벤치 같은 거 좀 깔아주고, 검은색 하니까 잘 안 보인다. 벤치 많이 깔아주고요. 항아리 쓰레기통도 몇 개 한 조금씩 뚝뚝뚝 던져놓고 던져놓고 지금 조회수 오십오 명, 교도소, 등, 교도소 등급 칠백사십사예요. 칠백 올라갔죠? 지금 우리 안전권 올라갔습니다.
교도소에서 모션이라니 이거 완전 교도소 내 성범죄를 저격하는 놀이기구인가요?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우리 약간 꾸미면서, 아니다, 꾸미면서 하기 전에 조금만 더 교도소 컬러를 뭘로 할까요? 그냥 검은색 흰색 하면 너무 칙칙, 어우 너무 칙칙하죠? 칙칙 그 자체 아닌가? 그냥 이렇게 할까? 괜찮은 것 같은데? 검은색 해볼까? 이렇게 하고 교도소니까 음... 이거 하면 너무 중세 교도소가 되는 건가? 이건 좀 아니겠죠? 음... 나무? 입구 없음! 없음에서 우리 만들자. 이렇게 만들게요. 이렇게 해서 돌, 돌, 돌. 여기도 돌, 돌, 돌. 그 다음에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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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해주고 입구 없음. 그 다음 얘도 입구 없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걸로 가서 음... 철, 이거 그물 철책, 그물 철책으로 겹치게 켜주고 이렇게 이렇게 교도소니까 교도소에 맞는 테마로 꾸며줘야겠죠. 이렇게 철책으로 만들어주고요. 그 위에는 또 이걸로 해서 기계 이런 걸로 해서, 아 이거 좋다. 이걸로 할걸. 검은색 해서 이렇게 하자. 겹쳐져도 돼요. 겹쳐도 돼. 겹쳐도 돼. 어색하지 않아요. 겹쳐도. 만들어주고 여기도 하나 둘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위에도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그물 철책들 만들고, 그 다음에 물놀이구 있긴 한데 물놀이구 감옥 컨셉이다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안 하려고요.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지금 육십육 명의 죄수 천 명 모아야 되거든요. 이 공원이 엄청 조그매요. 엄청 매우 조그맣기 때문에 지하에 넣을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지하에 넣어야 되는데, 아 이걸 지하에 넣을 걸 차라리. 트위스터 지하에 넣겠습니다. 트위스터 여기다가 여기다가 지하에 넣어주고, 잠깐만요. 고도 높이 표시, 놀이기구 트랙 높이 표시, 십오 미터, 십오 미터. 여기 아니죠? 다시 부술게요. 부수고 잠깐 겹쳐 이렇게 켜져 있었어. 다시 꺼주고요. 십삼.
여기 너무 좁은데 킹무성 시즌투냐?
그 다음 킹무성보다는 그래도, 그래도 좀 여유로울 거예요. 왜냐면은 킹무성보다는 좀 넓어. 그래도 십삼, 십육, 구, 십, 십삼이 안 되네 보니까. 그러면 여기서 한 칸 옆으로 가서요. 여기서 내려갑니다. 십 미터죠. 오케이, 여기 좋아요. 그 다음에 입구 출구 해주고 테스트 해주고, 그 다음에 대기줄 하나, 둘, 셋, 넷.
두들 배지는 이미 받았지만 그냥 내 마음 받아라. 두근거리는 하트, 커지는 하트, 빙글빙글 도는 하트, 리본 달린 하트, 사랑의 화살, 빛나는 하트, 하트 두 개.
빙글빙글 도는 하트, 리본 달린 하트, 사랑의 화살, 빛나는 하트, 하트 두 개. 그 다음에 올라가서요, 길어주고요. 그 다음에 문 열어줍니다. 문 열어주고요. 목이 점점 좀 많아지고 있으니까 잠깐만, 애들 몇, 애들 얼마 들고 오나 좀 볼게요. 얼마 들고 오나 좀 보자. 지금 얘가 한 팔만 원 넘게 들고 오고, 팔만 원 정도 들고 오고. 오, 이거 봐요. 이 교도소는 정말 깨끗하고 깔끔한 것 같아 라고 하죠. 얼마 들고 오지 얘? 팔만 원, 오만 원. 가격 더 올려도 되겠다. 교도소 입장료 더 올려줍니다.
헌가놈님아 후원 크게 내주신 분들에게 감사하다고 인사라도 해줘. 사랑해.
감사해야겠죠? 오만 오천 원 올려줍니다. 입장료. 그 다음에 지금 죄수, 모든 죄수 총일각하. 이 사람 지금 트위스트 탑승 중인데, 어, 이거 봐요. 교도소 지도를 이미 가지고 있어. 안내소에 일의 우산에, 우산에 돈을 쓰고 싶지 않아. 어, 안내소 이거 우산? 아까 비 왔었나요 우리? 비 안 왔었나? 교도소 지도는 참 적다는 것 같아. 지도 너무 싸다는 거거든요. 지도 조금만 올려줄게요. 조금만 올려주고요. 지도 일 점 일 달러로 해주고, 일 달러 해주죠. 일 달러. 총일각하가 죄수네요. 그러게 총일각하가 왜 여기 있을까요? 지금 우리 의견이 정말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행동 볼까? 모션 시뮬레이터 투 대기 중. 모션 시뮬레이터 투는 정말 훌륭했어. 얼마 들고 있지? 오만 원밖에 안 들고 있네. 그지네요. 그 다음에 이거 약간, 약간 이름을 지으면서 해볼까요? 범퍼카 이름을 좀 정해보자. 오랜만에 놀이기구 이름을 정합시다. 이름을 정해주세요. 이름. 지금 놀이기구 뭐뭐 있냐면요.
펠리시티 앤더슨, 안녕하세요 구토빌런입니다. 아쉽게도 아이디에 스페이스를 넣을 수 없어 안되겠네요.
지금 놀이기구 뭐뭐 있냐면요. 얘랑 런치드 프리퍼 일 얘가 있고요. 그 다음 범퍼카가 있고요.
거 하트 어떻게 하는 거냐? 펀즈 하트 이렇게 하는 거냐? 하트.
하트. 그 다음에 밑에 지하에 트위스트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모션 시뮬레이터 두 개 있어요. 이름 정해주세요. 이름 뭘로 할까요? 범퍼, 범퍼카. 오, 좋다, 좋다. 좋아요. 이름 바꿔줍니다.
범 범 아유 한글이 안 돼 왜. 범퍼카
황교도소에서 고문당하면 이케이케이 이렇게 효과음 내주냐.
범퍼카 일. 그 다음에 트위스트 회전 전기의자. 트위스트 전기의자 할까? 트위스트 전기의자. 그 다음에 이거 뭐 할까요? 런치드 프리퍼. 이거 이거 위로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이건 감시탑 감시탑 느낌 내려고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이거는. <laughs> 런치 교수대? 이 앞에 좀 익스트림 하기 위해서 익스트림 교수대로 갑시다. 익스트림 교수대. 모션 시뮬레이터 뭘로 할까요? 이거 두 개. 이건 두 개 뭐로 할까요? 이름. <laughs> 어, 타로의 꿈 좋다. 어, 나 그게 더 맘에 드는데? 잠깐만. 나 그게 더 맘에 들어. 이름 바꿀게요. 타록의 꿈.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아. 어, 모션 시뮬레이터 뭘로 하자고요? <laughs> 시청각 자료실? 시청각 자료실 일. 시청각 자료실 이. <laughs> 됐다. 그 다음에요. 진실의 방 두 개잖아, 근데.
일어나야겠죠. 밥 먹어야겠죠. 야외 운동하는 메타 탈옥했습니다.
진실의 방은
아아.
진실의 방은 뭐 다른 거 있지 않... 아, 시청각 자료실 이거 영화관으로 해야겠다, 나중에. 진실의 방 하자, 진실의 방. 독방 할까요? 그냥 독방? 독방 하자, 독방. 독방 이.
마지막으로 보는 바깥세상 어떤.
아, 마지막 분은 바꿨어. 아니야, 근데, 근데, 타로의 꿈이 더 멋있는 것 같아. 독방이야지, 독방. 독방. 그 다음에요.
이왕 런치드 이름 교수대로 지을 거 앞에 보도 타일 초록색으로 해서 거긴 그린마일로 하자.
<laughs> 아, 너무 잔인하잖아요. 그, 그 잔인한 생각. 어, 잠깐만. 우리 미화원 한 명 고용해야겠다. 미화원 한 명 고용하고요. 깔맞춤해야겠죠? 검은색. 그 다음에 얘도 경비기술자도 한 명 고용하고, 얘도 검은색. 그 다음에 이거 경비원 당연히 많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컨셉 살리려면 지금 이거 엄청 많이 고용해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이거 월급이 엄청 세요. 한 달에 육만 원이거든요?
구급 교도관 오후 공기준 한 달 월급 삼백이십오만 원 정도다. 참고해라. 펀즈는 삼십이만 오천 원을 하루에 버는데.
이거, 이거 컨셉에 맞추려면 지금 많이 고용해야 되는데 이거 돈 낭비이기 때문에 이건 이따 갈게요. 거의 끝나갈 적에 돈 남으면. 빨리, 빨리 이제 발전시킵시다. 우리 지금 죄수 백구 명입니다. 교도소에 있는 죄수 백구 명.
저 미화원은 인간 쓰레기를 치우는 일 하나요?
그 다음에 교도소 등급 팔백이십일. 교도관이죠, 교도관. 잠깐만, 잠깐만. 메시지 떴어요, 메시지 떴어요. 어, 이거 봐요! 상 받았어요! 뭐야, 이거. 최악의 교도소 이용료 상.
헌통령은 공약 이행하라. 교정직 공무원 이백 퍼센트 확충, 출퇴근 사교대 엄수, 임금 인상, 헌통령은 이행하라, 이행하라.
최악의 교도소 이용료 상을 받았죠? <laughs> 잠깐만, 이거 상 너무 비싸다는 거거든요? 교도소 입장료? 조금만 내려줄게요.
사만 팔천 원 하자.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 해주고. 오! 상 받았어!
Shut up and take my money.
아니, 상 받은 게 아니고 뭐야, 상 받은 게 아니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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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마법의 양탄자 개발됐죠. 마법의 양탄자 이거 뭐라 하지 이건? 이건 뭐로 할까요? 컨셉을 마법의 양탄자. 아, 근데 롤러코스터 하나 지어야 돼요. 지금 롤러코스터 없으면 안돼. 일단, 일단 코스터 조그만 거 하나 지읍시다. 이거 좋거든요. Wooden Wild Mouse. 이거를 그 위에다가 해서 범퍼카 위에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 합시다. 여기다가 입구 출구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 해서 여기다 하자. 하나, 둘, 셋. 너무 높죠 이거?
양탄자 컨셉은 트레이드 밀로 하자. 우리가 알고 있는 런닝머신은 최초의 죄수 고문용 기구로 만들어졌었으니까.
<laughs> 아, 진짜요? 처음 한 사실인데? 그 다음 내려가서 한 칸 더 내려가서 이렇게 가서 그 다음에요, 하나, 둘, 셋.
어, 최악이라네요.
이렇게 돌고 돌고 또 내려가서 돌고. 못 돌리죠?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로 가서
펀즈야 펀즈야 죄수들 중에 리을 해로 이름 바꾸자.
안 돼요. 그거는 너무 정치적이죠? 그 다음 내려가서 이쪽으로 돕니다. 여기로 가서 크게 돌 수 있나? 크게 못 도네. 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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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옥 나갈 때 쓰는 게 보석금이니까 들어올 때는 비주얼드냐, 하하하.
<laughs> 뭔 소리 한 건지 모르겠죠? 그 다음에 내려가서 이쪽으로 돌고. 아, 이거 어떡하지?
죄수한테 이름이 어딨냐. 오백삼으로 바꾸자.
여기서 아, 근데 번호로 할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이름 있는 게 더 재밌지 않아요? 난 그래가지고 이름 있는 걸로 하려고요. 내려가서 이쪽으로 가서 한 칸 더 가서 옆으로 가서
그 옆집은 순실이 로하고.
옆에를 잠깐만요. 안 보인다. 여기를 이쪽 꺾고 한 칸 가서 하나, 둘, 그 다음에 한 칸 더
죄수 중에 이미 총리 각하도 있는 마당에 정치적은 무슨.
내려가서 우리나라 총리, 우리나라 총리인지 어느 나라 총리인지 모르잖아요? 그 다음 내려가서요. 여기서 정거장을 만들어야 돼요. 정거장을 아, 요 정도로 해주고 요렇게 해서 여기 뚫렸죠? 뚫렸죠? 여기 탈옥할 수도 있겠죠? 이따 메꿔줄 거예요. 걱정하지 마나, 걱정 안 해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 둘, 이쪽 가서 하나, 둘, 뚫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이쪽 가서 이십이 미터였으니까 이십일 미터니까 올라갈 수 있겠죠? 충분히. 여기서 이렇게 가서 내려갔다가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입구랑 출구 만들어줘야겠죠? 저는 여기가 안되죠?
우리 펀즈 교도관 근무 힘들지.
저는
죄수들이 함부로 밖으로 나가면 안 되잖아.
잠깐만요.
출입구에 히히못가 배너를 설치해보지 그래. 인사고과에 반영하.
이거를요 안돼요. 지금 그렇게 하면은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해주고 잠깐만 자 이거부터 완성하고 입구랑 출구 지어야 되는데 여기 공간이 없으니까 아 여기 아 출구 출구 지을 공간이 없구나. 그러면은 출구를 입구를요 여기다 하지 말고요. 출구를 여기다 만든 다음에 출구 여기다 만든 다음에 입구 여기다 만들어요. 그 다음에 일단은 이거 테스트 하고요. 테스트 돌리는 동안에 대기줄 만들고 있으면 되겠죠? 대기줄은 여기다 해서 한 칸. 오, wooden wild mouse가 여기 있네. 잠깐만요. 그러면은 다시 문 닫고요. 문 닫고 출구 이쪽으로 한 칸 옮겨줍니다. 이걸로 해서 옆으로 하나, 둘, 셋. 이거 다, 이거 다 메꿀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다 메꿀 겁니다. 어, 이거 올라가는 길 못 만드네. 잠깐만요.
서형장은 언제 만듭니까?
일단 테스트하고. 아, 이거 수정하자, 수정하자. 잠깐만, 수정할게요. 여기 잠깐 뜯고 길부터 먼저 만들자. 헷갈린다. 이렇게 하고. 아, 이렇게 안 하면 지하로 내려가면 되네. 생각해보니까 땅굴! 답은 땅굴이었어. 이쪽으로 해서 요거를 내립니다. 그 다음에 또 내리고요. 여기도 내립니다. 지금 입구랑 출구 반대로 된 거 알아요. 바꿔줄 거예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반대로 된 거 알아요. 인지하고 있습니다. 이쪽 와서
아, 아깝다. 이거 기간 제한 있는 거면 마지막에 펀겁지겁 하면서 죄수들이니까 나가면 안 되겠죠 하면서 입구 막기 할텐데.
그 다음에 올라가서 올라가서 여기다가 검은색 보도, 검은색 보도, 검은색 보도. 그 다음에 입구랑 출구 바꿔줘야겠죠? 출구, 입구. 그 다음 이거, 이거 이쪽으로 해서 원래대로 만들어주고 테스트하고요. 테스트하는 동안에 색깔을 깔맞춤 해줘야겠죠? 검은색, 흰색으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상하게 막 난리 난 거 빨리 메꿔줘야겠죠? 저게 요거 테마에서 이거였던 것 같아. 맞나? 이거 칠판 맞나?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고요. 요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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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다, 요거, 요거. 여기는 컬기전이 겹치는 게 아니, 컬기전만 겹친 거기 때문에 아니네, 아니네. 컬기전 겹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거를 요걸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삼각형 있거든요, 삼각형. 요걸로 해줍니다.
이상하네. 잠깐만 한 칸 더 올릴게요. 한 칸 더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여기는 다수, 벽 다 쓰는 거야. 확장공사하는 거야. 확장공사. 확장공사예요. 확장공사. 여기는 또 이렇게 올려주고, 여기는 이걸로
벽 뚫린 거 불편하다. 빼액 물결표 불편.
어 지금 고치고 있죠. 지금 고치고 있는 중. 그 다음에 겹치기 켜주고요. 그 다음에 또 대각선에서 이 대각선 이제 요거죠. 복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복구. 그리고 그리고 하나 둘 셋
예, 우리 교도소에 땅굴이 처음으로 발견됐어요. 우리 교도소 컨셉은 벼락으로 갈지 아니면 쇼생크 탈출로 할지 칠 번 방에선 홀로 할지.
둘 됐다. 됐죠? 이제 완벽하죠? 깔끔하죠? 깔끔하죠? 정말? 그 다음 이거 수치 나왔나 볼까요? 수치는 삼삼이. 어 너무 안 좋네. 안, 너무 안 좋다 이거. 왜 안 좋냐면 이게 최소 낙하 높이나 막 그런 게 너무 딸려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탑승 길이는
푸른라이드 교도소 밖으로 통하게 만들어서 쇼생크 탈출 만들자.
안돼. 너무 고, 쇼생크 자체 남기면 안 되죠. 교도소잖아요. 교도소. 잠깐만요. 우리 지금 백오십 명의 죄수 있고 교도소 등급 팔백이십육. 잠깐만요. 이거 지금 너무 안 좋으니까 조금만 더 올려줄게요. 약간 익스트림하게 하자. 이거를 더 많이 올려서 내려가서 이쪽으로 돌고 여기서 급경사. 그 다음에 아 근데 이러면 공간 너무 많이 차지하는데 이거 와일드 마우스 주제에 공간 너무 많이 차지하나 이러면 공간 너무 많이 차지하는데 이러면 이쪽 와서
두들 에라 모르겠다. 뽀뽀하는 얼굴, 입술, 하트 눈 얼굴, 두근거리는 하트, 모텔, 결혼식, 박 터트리기.
왜요 도대체 저거 왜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삼십 미터였으니까 삼십일 미터, 삼십삼,
포스터 하나만 반입해 주실 수 있나요? 그냥 감방에 걸어놓게요.
하나 둘 셋. 약간 이게 이럴건 약간 특이하게 격렬도가 조금 나와, 그 수직 수평 가속도가 약간 나, 더 나와야지 수치가 더 잘 나오는 그런 코스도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약간 그런 의미라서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테스트 건물로 만들어준 실내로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로 없애주고 없애주고 없애주고, 그 다음 그 위는 이걸로 창문 달린 걸로 하죠. 창문 달린 거 흰색으로 해서 내려주고 내려주고 그 다음에 깨지니까
펀콕이 농구공을 주우러 교도소 밖으로 나갔다가 들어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내리고 됐다. 이렇게 해주고요.
펀콕 엉덩이에 도네금을 처박으세요.
그 다음에 수치 한번 볼까요? 칠칠사 회복했죠? 색깔은 흰색으로 해주고, 이거 이름 뭐라 할까? 이름 이름 공모합시다. 이름 공모. 이름 이름 추천받아요. 이름 이거 없으면 해주고, 투명 투명 바꿔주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해주고, 돌 돌로 해주고, 그 다음에 주마등 주마등. <laughs> 잠깐만, 이거 겹치기 켜주고요.
역시 트수야 우리를 구하러 왔구나. 아니 나도 잡혀왔어.
새돌, 프리즌 브레이크, 쥐약과 쥐덫, 석고필, 주마등.
우산 이십 달러에 안 사면 즉결 처형 시켜버리겠다고 해서 그만.
주마등이 난 것 같아요. 주마등. 주마등 할게요.
아씨, 교도소를 안 가봐서 드립을 못 치겠네.
주마등.
펀즈님은 교도소를 자주 갔다 오셔서 그런지 공원 디자인이 정말 교도소 같네요.
<laughs> 무슨 어디 교도소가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백오십구 명의 죄수, 그 다음에 교도소, 교도소 등급 팔백오십칠 찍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한번 볼까요? 또 손님들 의견? 생각을 볼까? 생각? 오, 삼백육십 도 바이킹 개발됐네요. 삼백육십 도 바이킹. 저건 또 뭘로 할까 이름? 지금 다양한 손님들이 막 오고 있죠 지금. 오, 이거 봐요. 지금 앱솔 운이라는 사람이 트위스트 전기 의자는 정말 훌륭했어라고 하고 있죠 지금.